언제 어디서나 쉽게 찾아갈 수 있는 편의점처럼 도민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찾아갑니다. 달리는 정책 편의점! 오늘의 정책 제안해 주실 손님을 만나볼 텐데요. 이 자리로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여러분 박수! 반갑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은 또 정책 제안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 주실 경기도의회 송영만 의원님 모셔볼게요. 나와주세요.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좋은 장소에서 좋은 편의점을 예쁘게 만들어서 가져오신 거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하시고요.
네. 네. 음.
바쁘신 중에도 참여해 주신 우리 경기도 송영만 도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정책 편의점이 운영됨으로 인해서 도민들의 의견을 직접 이렇게 제가 들을 수 있고 또 여기에 대한 해결 방안을 찾을 수 있도록 해주신 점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관계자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들어가 볼 텐데요. 네, 저희가 이렇게 정책 편의점 안에 들어왔습니다. 자, 두 분 어떠세요?
제가 보니까 여기 아주 작은 마켓처럼 보이는데 이걸 이렇게 영상으로 다 적게 이렇게 표현하기 위해서 잘 만든 것 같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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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좋은 정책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인 정책 제안을 들어보기에 앞서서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을 잠깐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이곳은 바로 사람이 빛나는 더 행복한 오산입니다.
볼거리도 많고 먹을거리도 많고 놀거리도 아주 풍부하고, 특히 저희가 여기 나와 있는 이 오색시장은 이백 년 이상 된 아주 오래된 시장입니다.
네. 음, 네. 오.
오산에서 가장 경제를 살릴 수 있는 곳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음, 네. 네.
서울에서 강남까지 되는 그 연결되는 그 강남 여객도 있고, 교통 인프라로다가 까산이라는 시티 차가 있습니다.
네네. 음. 네. 어. 네네네. 네.
그것 타고 또 관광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음.
십이 년 전만 해도 중앙시장이라는 이름으로 변방에 아주 조그만 시장이었어요.
어.
저희 상인들이 똘똘 뭉쳐서 우리 시장을 활성화시켰고, 지금은 경기 남부에서 가장 장사가 잘 되고 손님이 일 년에 구백육십만 명이 들어오는 대단한 시장으로 발전했습니다.
네. 네. 음. 오, 네. <laughs> 네. 음. 어. 와, 이렇게 듣다 보니까요. 오산시 자랑할 거리가 끝도 없이 있습니다. 그렇죠?
아, 아, 그럼요.
네.
오산이 작다고 생각, 큰 오산이죠.
요, 예.
어,
자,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오산 시민 천정무님이 어떤 정책을 제안을 해주실지 들어볼 시간인데요. 그래서 정책 편의점 점장인 제가 준비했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초콜릿인데요. 제안자이신 천정무님께서 직접 뽑아주시죠. 오, 예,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저희 오색시장처럼 이렇게 시장 한가운데 광장을 갖고 있는 시장은 거의 없습니다. 이것은 사실 우리 시장만의 자랑이거든요.
네.
예, 저희들이 통계로 잡고 있는 게 평일에는 약 이만 명 정도, 어, 주말에는 이만 오천에서 삼만 명이 들어오시고요.
네. 와. 네. 음.
장날에는 삼만 명에서 사만 명이 들어오십니다.
네네.
그래서 일 년 연평균을 저희가 내보니까 약 구백육십만 명 정도가 들어오시는데, 쉼터 한 공간이 없습니다.
음. 네.
쉬고 갈 공간이 오색시장 전체에 한 곳도 없습니다.
아. 예, 예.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연세 드신 분들이 앉을 자리가 없으셔서 불편하시는 걸 저희가 많이 봤고요.
음. 네. 음, 네.
음식을 시장에서 사서 잠깐 먹고 갈 수 있는 그러한 식탁 같은 공간들, 이런 것을 좀 저희가 꾸며달라고 저희가 요청을 드리는 겁니다.
네. 오. 네. 네네. 음.
오색시장이 원래 당초에 어, 어, 교육청 자리였어요.
네. 음. 음.
화성교육청.
아, 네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울타리가 그때 설치됐던 게 그대로 있는 거죠.
오. 아.
그러면 당장 빨리 없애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시민들한테 다시 돌려줘야 되는 거죠.
네. 그러네요. 예. 오. 예.
이런 제한이 있기 전에 시의 정책이나 아니면 경기도에서도 미리 파악을 해서 먼저 없앴어야 되는데 그리 못한 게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네네. 어. 예. 음. 앞으로 어떻게 조성 계획이 있으신가요?
지금 시에서 아마 예산 반영을 좀 해서 저 했으면 좋은데 아마 시 예산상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예산이 편성이 안 됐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아. 네. 네. 네네. 아, 네.
그래서 이제 경기도정에 우리 의뢰를 하면 어, 예산 편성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볼까 합니다.
음. 네. 네. 음.
지금 폐쇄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광장시설을 개선해서 시민분들이 어, 쉬기도 하고 편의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시설로 어, 조성하고자 예산을 신청해 놓았고요. 다양한 문화 관광 행사를 준비하려고 지금 어, 추진 중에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기자님 모셔서 이야기 좀 들어볼게요. 경기신문의 지명신 기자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나와주세요.
어, 저는 경기신문사 오산 지국을 맡고 있는 지역본부를 맡고 있는 지명신 기자입니다. 어, 우리 송영만 도의원께서는 평소 어, 오색시장 상당 관심과 애정을 좀 쏟고 계시는데요.
네, 네.
어, 오색시장 광장을 시민들 품에 돌려준다는 의미를 어떻게 시민들이 받아들이면 좋을까요?
오늘 제안을 받았는데 감히 생각도 못했던 그런 훌륭한 제안을 주셨어요.
네. 네.
그래서 어, 그 오랫동안 생각했던 얘기를 들을 기회가 없었는데 오늘 듣다 보니까 어, 이거 진짜 울타리도 없애야 되고 시민품을 다시 돌려줘야 되고 공유마켓이나 아니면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줘야 되고 문화공간도 만들어야 되고 이런 걸 새롭게 제가 느꼈습니다.
네.
그래서 아, 이거 정치인들이 현장에 대한 목소리를 더 가까이서 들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다시 들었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말로만 들어도 오색시장 너무 가보고 싶은데 어떻게 두 분께서 여기 많이 놀러 오시라고 한 말씀씩 부탁드릴게요.
저희 오색시장에서 불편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상인회에다 전해주시면 상인회가 반품, 환불, 교환이 다 되는 시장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저희 오색시장 많이들 이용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오색시장 오산의 랜드마크화 할 수 있도록 경기도에서도 관심 많이 가질 수 있도록 하고요.
네. 네. 자, 오늘의 정책 편의점 아쉽지만 벌써 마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더욱 알차고 또 꼭 필요한 정책 꾸러미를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길 바라면서요. 자, 오늘은 이렇게 인사를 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